Seven level.
Seven?
Yes, seven level.
아, 괜찮아요?
도전해보겠습니다. Five five.
안녕하세요, 프라임하우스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볼 때는 다낭에서 유일하게 매운 음식을 취급하는 곳이 있어요. 라면을 베트남 음식스럽게 약간 퓨전?
퓨전.
네, 베트남 음식은 대체적으로 매운 음식들이 없는데 여기가 이제 유일하게.
정말 맵습니다.
너 몇 번 먹어봤지?
저 한 번 먹었는데 와, 진짜 눈물 콧물 다 나와가지고.
응. 여기가 맵기가 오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항상 먹을 때 두 단계에서 세 단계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너는 한 단계?
저는 제일 낮은 단계도 엄청 맵더라고요.
제일 낮은 단계? 보는 분들에게 매운맛을 전달드리기 위해서 아마 어, 그러면 가게로 한번 들어가 보자.
아마 제대로 와닿지 않을까. 네.
다낭의 핫핫이라는 라면집인데요. 여기가 두 군데가 있어요. 한시장 위쪽에 하나, 그리고 미케해변 근처에 있어요. 사전에 촬영 허락은 받았습니다.
와, 정말 벌써 무섭네요.
네.
<laughs>
안에 예쁘게 꾸며져 있고, 네, 여기에서 여기에 라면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영어가 안 써져 있어서 조금 고르기가 어려운데 <laughs> 그림 보면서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김
What is the best best seller?
Best, yes.
Best seller?
Best seller seafood.
Seafood, seafood.
seafood.
Seafood, yes.
이게 more special?
Uh, special.
More special?
Yes, special.
어, 그러면 저는 special.
On can you eat spicy?
이걸로?
Seven level.
Seven?
Yes, seven level.
아, 오 단계가 아니라 칠 단계네.
와, 칠 단계까지 있네요.
칠 단계로 Seven.
Seven level.
No?
You choose seven level.
아, 레벨 파이브.
Okay. Level seven.
레벨 세븐.
Seven.
Oh, are you sure? Are you sure?
<laughs>
I think level four, five.
four, five.
Because yes, because not so good.
Is it maximum? 걱정해 주시네.
그러니까요.
오케이, 파이브. 파이브.
Oh, five, five, level four,
파이브. 어, 레벨 파이브, 파이브.
네.
아니야, 너, 너, 너 괜찮아?
도전해보겠습니다. Five five.
five.
파이브, 파이브.
야.
이거, 이거.
Okay.
원, 그리고 이거.
라면 두 개에 콜라 두 개에 이제 소세지 그리고 이제 만두 총해서 이십삼만 칠천 동입니다.
어. 오케이. 맵기 레벨이 신라면을 먹었을 때 매운 정도.
맞아요. 신라면 먹어도 땀 많이 나고 막 콧물 나고.
어. 나는 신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고, 떡볶이 가장 순한 맛, 보통, 보통을 적당하게 먹는 정도.
네. 네. 불닭볶음면도 잘 드세요?
너는?
전 아예 못 먹어요.
그래?
<laughs>
가게 이름부터가 핫핫이야, 핫핫.
이름부터 맵네요, 이름부터.
꽃 속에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잘 어울리는데?
<laughs>
이거 나온 것 같은데? 오, 오, 소시지가 되게, 야, 이건 완전 군만두인데?
완전 군만두예요.
소세지.
음, 어때요?
이거 진짜 깊은 맛의 소시지야.
오,
싸구려 소시지 아니야. 우린 알고 있잖아, 싸구려 소시지.
네.
싸구려 소시지 아니네.
어, 만두 사이즈도 괜찮은데요? 소스에다가.
오, 벌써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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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오. 만두는 어때?
만두도 맛있어요.
만두 맛있어?
네.
한국 느낌이야?
당면은 없는데 그 소는 그 한국 만두 소랑 비슷해요.
아, 당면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끝에 가로로 오라고 써 있어요.
오, 그러네. 이게 오라고 써져 있어.
네.
뭐 라면도 있고 계란도 있고 김치도 있고 어묵도 있고 브로콜리에 뭐 새우에 소세지 다 있네.
진짜 많네요.
조개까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기억하는 그 맛이 있는지 모르겠어.
괜찮으세요?
매운맛이 올라오다 말아.
어,
근데 매, 여전히 맵긴 해.
좀 더 먹으면은 확실히 매운맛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laughs>
아니, 좀 간만에 먹게 돼.
와, 와, 이거는 먹자마자 매운데요, 이거는? 근데 약간 맛은 이게 육, 이게 다 같이 넣어서 끓여서 그런가 육수 맛은 좋습니다.
큰일 났네. 음.
국물 맛은 좋은데.
육수 맛은 좋은데. 음. 어. 어.
와, 줄줄 흘러요.
입은 견딜 수 있는데 몸에서 장난 아니네.
네.
계산하자. 아, 계산 끝났지 우리.
아, 맞아요. 선물을 했었어요.
맞다.
맞아요.
선물이지. 이렇게 해서 가자. 갑시다.
와, 진짜 매운맛을 제대로 느꼈네요.
바이바이. 아, 오늘 어땠어? 오늘 식사.
입이 마비된 것 같아요.
너, 너는 땀, 땀이 안 나는데?
<laughs> 땀은 많이 안 났어요.
응.
근데 입이 완전 막 얼얼하고 진짜 저는 진짜 챌린지였어요, 챌린지.
와, 여기 어, 아주 맵습니다.
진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마음 단단히 먹고 와야 됩니다.
예. 오늘 촬영 여기까지. 에.
끝.